과천맛집 부팔라 리스토란테. 이탈리아 전통의 맛을 선사하고 있는 과천속 작은 이탈리아 부팔라 리스토란테. 매장에 들어가면 여기가 바로 이탈리아. Ciao, buongiorno. 티본스테이크, 피자, 파스타, 리조또, 와인까지 부팔라 리스토란테의 한상 차림 완성. 식전빵부터 남다른 부팔라 리스토란테. 매장에서 직접 만든 수제 버터를 쓱 발라 한입 베어물면 눈이 번쩍. 안심과 등심을 한 번에 최상급 등급의 티본스테이크. 쫄깃한 육질과 풍미가 좋은 등심, 부드럽고 담백한 안심, 육즙 폭발, 풍미 작렬. 함께 나온 아삭아삭 그릴 알배추, 와인까지 더해주면 천상의 맛. 부팔라 시그니처 피자. 이탈리아 정통 마르게리따 위에 신선한 루꼴라, sun-dried 토마토, 고급 부라타 치즈가 퐁당. Che buono. 봉골레 파스타. 부팔라 특제 꽁피 소스와 신선한 조개로 만든 정통 봉골레로 살짝 매콤한 게 매력이 팡팡팡. 명란 크림 리조또. 이탈리아 스타일의 탱글한 밥알, 특제 튀김이 만나 고소고소 크리미 크리미 바삭바삭. 생일 축하합니다. 부팔라 리스토란테의 특별 이벤트, 생일 결기 이벤트. 축하 노래와 함께 제공되는 달콤한 케이크에 감동이 절절절, 눈물이 펑펑펑. 통영 양조장 라인도이치에서 생산한 캔맥주까지 더해주면 부팔라 리스토란테 완벽 정복. 과천맛집 부팔라 리스토란테 완전 쌍엄지 척척척.